요거 꽃 심으시고 지금 첫 수확이잖아요.
네.
농사 잘 된 것 같습니다.
저 첫 수확이긴 하지만 첫 농사라서 이게 지금 뭐 잘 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네. 어떤 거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지.
네, 꽃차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꽃일을 하니까 뭔가 이게 일이 날씨가 더웠고 이래도 뭔가 이런, 예, 좀 화사해지는 마음 심적으로 이렇게 그런 거지는
예. 아, 좀 꽃, 꽃 향기도 좋은 것 같아요.
네, 향기도 진하게 나고 이게 색감이 예쁘다 보니까 일이 좀 즐거운 그런 일이네요.
예, 예. 색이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
네.